복숭아 사이소, 복숭아. 복숭아 사이소, 복숭아. 아, 이쁘다. 올해 복숭아가 한 번에 같이 익어서 한 번에 출하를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많이 다운됐대요. 아, 날이 엄청 덥네. 아, 이쁘다. 응?
여기는 알이 안 굵네.
응.
알이 이거 봐요, 굵은 거.
그래? 그러네. 여긴 자네.
응.
너무 다닥다닥 붙어서 그런가 보다.
응. 굵은 걸로 따야 돼.
이쪽이 조금 굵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? 이쪽이 언니들 낱개로 있어갖고 좀 굵은 것 같아. 아닌가?
굵은 걸로 빨가면 따. 여기는 지금 머리 이런
그래서 그런 것 같아. 그래도 뭐 갖다가 놓으면 익을 거 아니야, 그치?
그래도 어느 정도 빨간 걸 따야지 맛있지.
맛은 이거 하나 뚝 떨어져 있네. 엄마야, 녹익었다 이거.
여기는 엄청 따서 처먹었어.
얘가 백도구나 이게.
어.
그래, 백도네. 녹익었네, 녹익었어. 아이고.
아니, 여기를 엄청 따먹었네, 엄청.
응. 걔네들이,
따서 물밑이 깨물어 먹고 버리고 막 이랬어.
아이고야. 그 뭐가 그러지? 새들이 쪼아 먹는 거 아니야? 아, 오소리.
오소리만 이런 거. 그럴 수도 있지.
올무 갖다 올무만 놓으면
근데 오소리인지 너구리인지 모르지.
그게 언니 저게 그게 기름이 항암 효과 있다는 거 아니야? 암에 좋다는 거 아니야? 암에. 어. 아, 세상에 덮어준다. 농사를 이렇게 예쁘게 져놓고. 고추 농사도 엄청나게 졌는데 너무 잘 됐어요. 그리고서 병이 났어요. 어.